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드디어 모티스의 두 번째 가젯이 등장을 했습니다. 가젯의 이름은 생존용 삽이고요. 사 초 동안 재장전 속도가 빨라지는 가젯입니다. 어떤 가젯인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뽁구를 후원해주고 싶다면 상점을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셔서 크리에이터 부스트에 비비오케이를 입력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피가는 건 전혀 없습니다. 많이 많이 비비오케이 입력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존 가젯은 사용을 하면은 빙글빙글 돌면서 광역 공격을 하는 거였어요. 이번 가젯은 어떤 거냐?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 빨갛게 되면서 ammo가 빨리 차는 그런 가젯입니다. 불이나 데릴의 스타파워와 똑같은데요. 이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제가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가젯은 콤보 스피너라고 해서 주위에 광역 피해를 입히는 거죠. 콤보 스피너를 활용을 하면은 이렇게 세 번을 공격한 다음에 마지막에 가젯을 사용하면서 이렇게 적을 잡을 수가 있는 거고요. 이번에 등장하는 생존용 삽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하기 전에 미리 가젯을 써주고요. 이렇게 세 번을 공격한 다음에 이렇게 네 번째 공격까지 순식간에 ammo가 한 칸이 차서 한 번 더 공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시간당 주는 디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비슷하지만 차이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조금 더 넓은 지역에 광역 피해를 입히느냐 아니면은 궁극 게이지를 조금 더 채우냐인데요. 이런 식으로 가젯의 ammo가 차지가 않지만 생존용 삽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공격까지 궁극이 차기 때문에 궁극을 채우는데 훨씬 수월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번째 가젯 생존용 삽이 등장을 한다면은 생존용 삽을 사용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ammo가 얼마나 빨리 차는지도 한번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티스 같은 경우에는 근접해서 광역딜을 넣고 궁극을 이용해서 여러 명에게 다시 궁극 게이지를 채우는 게 운영의 핵심이거든요. 생존용 삽이 나오면은 이 가젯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바이고요. 직접 에이아이들과 플레이를 하면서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에이아이와 듀오 showdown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 가젯을 꼭 쓰실 때 먼저 사용을 한 다음에 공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기존 가젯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막타 용도로 썼다면은 이거는 미리 쓰고서 접근해서 때려야지 ammo가 빨리 차면서, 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야지 연속해서 이렇게 막타를 때려갖고 이렇게 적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궁극 게이지가 차기 때문에 일반 공격을 하면은 이게 훨씬 좋거든요. 자, 기다렸다가, 자, 체력이 차면은, 자, 가젯을 쓰고 이렇게 연타로 때리면은 궁극까지 차고. 쉘리야, 어, 형이 지금, 어? 가젯 쏘기 하는데 네가 왜 방해를 하니? 자, 이거 도망쳐야 돼요. 도망쳐야 돼요. 보라 색깔이에요. 보라돌이는 무서운 거 아시죠? 기다렸다가 가젯을 쓰고 가서 이렇게 쓰고 궁극까지 쓰고 또 연속 때리고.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단지 세 번밖에 못 쓴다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자, 도망치자! 도망쳤구요. 야, 비비야, 이제 우리 쉘리 태어나오거든. 너 쉘리 나오면 너 저세상 총 간다. 가는 척 말척, 가는 척 말척, 가는 척, 나이스! 공격하면, 와, 쉘리 쟤 뭐하냐 저기서? 저 궁을 써? 야, 진짜 빡대가리 에이아이네. 와, 진짜 심하네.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 이번에 나온 가젯이 사용을 하면은 공격을 한 번, 두 번 정도 더 할 수 있거든요. 에모가 빨리 차서. 그러면은 궁극을 더 많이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가끔 시즈 팩토리에서도 모티스를 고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모티스가 나쁘다는 말은 아닌데, 이제 그럴 경우에는 어, 기존 가젯이 조금 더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어차피 나사를 먹는 용도니까. 그리고 막타만 쳐서 적을 잡아 죽이기만 하면은 그 다음 이제 또 나사를 먹을 수 있으니까. 하지만 이런 시즈 팩토리에서 모티스를 할 때 빼고는 웬만하면은 자, 두 번째 가젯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연타, 이렇게 보세요. 연타를 해갖고 적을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거 방금 그림 잘 나왔다. 어? 생존용 삽을 써가지고 여러 번 공격을 하면서 적 전부 광역 데미지 주고, 그러면서 궁극까지 넣고, 자, 이런 식으로. 어이구, 야, 그림 잘 나오네. 자, 에이아이, 아, 야, 펭수 형님 역시 강력하네. 요즘 대세는 대세야. 어? 야, 펭수 형님한테 바로 썰렸구요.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이거 펭수 승률 장난 아닌 거 아세요? 여러분들 이거 펭수 두 번째 궁극, 아, 그니까 궁극이 아니지, 스타파워지. 회전문이 엄청나게 버프를 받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승률 같은 걸 볼 수 있어요. 펭수 승률이 지금 어마무시합니다. 특히 뭐 그 브롤볼 같은 데서 펭수 승률이 진짜 어마무시해요. 어, 여러분들 펭수 첫 번째 스타파워보다 두 번째 스타파워가 궁극만 모으면 무조건 좋거든요. 그러니까 브롤볼에서 꿀 빠세요. 진짜 개사기입니다. 개사기. 자, 어야야야. 자, 이렇게 마무리 쳐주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싸울 때 가젯을 누르고서 싸우는 겁니다. 자, 오면은 시즈 포탑에도 딜 박을 수 있어요. 자, 가젯 쓰고 오타, 오, auto shot, auto shot, auto shot 이렇게 하면은 순식간에 이렇게 여러 번 공격을 합니다. 야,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어, 뭐 파이퍼의 가젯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가젯 그리고 나중에 나온 두 번째 가젯 상황에 따라 다르거든요. 상황에 따라 달라요. 근데 모티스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궁극을 또 쓰고 이렇게 여러 번 때릴 수 있으니까, 자, 이거 보세요. 궁극까지 계속해서 쓸 수 있고, 어, 거의 무조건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 기존 가젯보다 좀 낫지 않을까 생각돼요. 특히 모티스 장인 같은 경우에는 궁극 활용도가 엄청나거든요. 모티스 장인들은. 그 모티스 장인들은 궁극 게이지를 한 번이라도 더 채울 수 있도록 일반 공격 횟수를 늘려주는 거라서 엄청 좋을 거예요.
자, 이제 여기 있는 비비를 또 때려서 마무리해주고 승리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자, 모티스 잘 쓰면은 좋은 brawler죠? 근데 절대 쓰면 안 되는 모드가 있는데 이 모드에서 자꾸 모티스 들고 오는 애들이 있어요. 진짜 걔네들 너무 싫은데 바로 하이스트입니다. 여러분 제발 하이스트에서 모티스 좀 들고 오지 마세요. 왜 모티스 들고 오면 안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하이스트는 금고를 부시는 게임이지 뭐 적을 잡고 라인을 밀고 골을 넣거나 뭐 gem을 모으거나 나사를 수집하거나 그런 모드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모티스 데리고 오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어, 적을 잡은 다음에 할 게 없어요. 할 게, 할 게 없어요. 이거 뭐 모티스 들고 오는 애들 퀘스트 해갖고 킬수 늘리거나 그러려는 목적일 수도 있기는 한데, 야, 그거 솔직히 같은 편한테 민폐지. 자, 가제 쓰고 가서 오토 샷 요렇게 날리면은 요렇게. 야, 이거 괜찮네? 어, 잠깐만. 야, 내가 하이스트에서 나쁘다고 했는데 어, 나빠요. 여러분들 에이아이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제, 좋아 보이는 거지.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궁극도 쓰고 이렇게. 아, 야, 이거 나빠요 여러분. <laughs> 이거 에이아이가 못하니까 이게 좋아 보이는 거지. 나쁩니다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나빠요. 자, 나쁜 거예요. 이거 에이아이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자, 이렇게 가제까지, 아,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궁극까지 써갖고 여기서 이제 체력을 회복을 했어야 되는데, 뭐 잘하는 상대 만나면 사실 붙기 전에 죽기 때문에 그게 어렵거든요. 자, 때리고 궁극 쓰고 연속 때리고. 야야야야, 아, 야, 죽을 뻔했다. 이, 이게 적을 잡더라도 가서 금고 타격을 해야 되거든? 근데 모티스는 그게 안 돼. 중요한 게 보세요. 금고 타격을 하러 갈 수가 없어요. 진짜 하이스트에서 모티스 들고 오는 애들은 브롤스타즈 접어야 된다. 그거 진짜 이게 개인 게임이면은 혼자 트롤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해. 하지만 브롤스타즈는 팀 게임이야. 자, 봐봐. 여기서 금고 이렇게 때리고 있어. 야, 야, 이렇게 금고 때리고 있어. 이게, 이게 말이 돼, 이게? 야, 겨우 한 대 때렸어. 하이스트에서는 모티스를 갖고 오면은 안 돼요. 어? 뭐, 뭐, 뭐. 이제 모자 없는 모티스라는 닉네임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나쁜 아이디 쓰면은 그 모자 없는 모티스라고 슈퍼셀에서 강제로 아이디를 바꾸거든요. 어, 그 모자 없는 모티스 될 수 있습니다. 진짜 나쁜 친구들이에요, 하이스트. 자, 보세요. 제가 열심히 이렇게 딜 넣고 있는데 거의 딜이 안 들어가요. 어? 야, 가제 써갖고 딜 넣으면은 어, 그래도 딜이 안 들어가. 거의. 뭐 거의 안 들어간다고 봐야 돼. 자, 궁극까지 쓰고. 야, 딜 신나게 넣었는데 와, 사십 퍼센트도 못 깼어. 이거 만약에 불이나 콜트였잖아? 그러면 이거 금고 털었어. 이거 보세요. 에이아이 상대로도, 야야야야, 이거 에이아이 상대로 이거 지냐? 이거 설마?
야, 에이아이 상대로 이렇게 빡겜해갖고 무승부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모티스의 위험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가젯 생존용 삽 두 개 비교해드렸는데요. 파이퍼 때와는 좀 다릅니다. 파이퍼는 기존 가젯도 충분히 좋고 새로 나온 가젯도 충분히 좋아서 상황에 따라 바꿔 쓸 수 있는데 궁극 게이지를 채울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생존용 삽이 조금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콤보 스피너가 광역 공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좋은 상황도 나올 수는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뭐 계속해서 가젯이 출시된다고 하니까 업데이트 소식 기다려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BBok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